안녕하세요. 카페 창업 전문 YouTuber 덕분이네입니다. 카페 창업과 관련된 알토란 같은 정보를 짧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반셀프 인테리어란 카페 공사를 인테리어 업체에 한 번에 맡기지 않고 파트별로 쪼개서 직접 맡기는 방식을 말합니다. 일테면 전기, 목공, 도장, 타일, 조명 등을 직접 섭외해서 따로따로 계약해서 공사를 진행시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인테리어 업체의 마진인 30에서 40%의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인부 인건비마저 줄이는 것이 셀프 인테리어입니다. 아무래도 셀프 인테리어는 몸이 힘들겠죠. 반셀프 인테리어는 셀프 인테리어에 비해 힘들 일이 전혀 없습니다. 반면에 다 알아서 해주는 인테리어 업체가 없으니 신경은 좀 더 쓰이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신경 쓰임이 알고 나면 어렵지도 않고 무엇보다 큰 돈을 절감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반셀프 인테리어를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쉽습니다. 유튜브상의 인테리어 관련 영상들이 복잡한 용어, 복잡한 설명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막상 써먹으려고 하면 뭐가 뭔지 모를 때가 다반사입니다. 그래서 덕분이네가 앞으로 각 파트별로 짧고 쉽게 핵심만 짚어줌으로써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영상을 시리즈물로 올려드릴 계획입니다. 오늘은 반셀프 인테리어를 하고자 하실 때 꼭 알아야 할 핵심 사항들만 정리하였습니다. 반셀프 인테리어는 인테리어 업자의 마진이 빠지기 때문에 남게 되는 비용 부분은 재료비와 인건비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돈이 들어가는 부분만 관리하면 되고 그 부분은 딱 두 개뿐입니다. 자재비라 불리는 재료비와 공사 인부들의 인건비입니다. 이 관리를 인테리어 업자가 아니라 내가 직접 하는 것이 반셀프 인테리어입니다. 재료비를 쓰기 위해서는 당연히 재료를 사야 되겠죠. 보통 이걸 어디서 사야 되는지를 몰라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공사에는 나무가 필요하고 나무는 목재소에 가서 구하면 됩니다. 전기공사에는 전구가 필요하고 전구는 조명가게에 가서 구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타일공사는 타일가게, 도장공사는 페인트 가게에 가면 되는 거죠. 가까운 동네는 소매점이니까 비용을 더 줄여보고자 하시면 서울 을지로에 모여있는 도매상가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덕분이네 마인드 창업비용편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인건비를 쓰려면 인부를 구해야겠죠. 이것 역시 재료 구입과 마찬가지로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목수는 재료를 구입하는 목재소에 물어보면 되고요. 전기기사는 조명가게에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인부는 재료 구입처에서 추천받아서 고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급배수 시설을 만들어주는 설비공사는 가까운 동네 철물점을 찾아가십시오. 웬만한 철물점 사장님들은 대부분 설비 기술을 가지고 계십니다. 만약 본인이 그 기술이 없다면 잘 하시는 설비기사님을 소개시켜 주실 겁니다.
가능하면 내 지역에서 주로 활동하시는 분들을 섭외하시면 좋습니다. 차후 생길 수 있는 AS에 빠른 대응이 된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반셀프 인테리어에서 어려운 것은 실제 공사 부분이 아닙니다. 바로 어떤 컨셉으로 인테리어를 할 것인지를 정하고 그것을 도면으로 옮기는 작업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요령을 알고 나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선 컨셉은 머릿속에서만 구상하지 말고 구글 검색으로 이미지를 찾아보시길 권합니다. 빈티지 스타일을 원하면 빈티지 카페 인테리어를 검색하시면 되고, 레트로 스타일을 원하면 레트로 카페 인테리어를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검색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카페 이미지를 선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종이에다 내 카페의 바닥 형태를 그리고 각 면마다 사이즈를 적습니다. 이것이 평면도의 시작입니다. 그 위에 바 위치도 잡고 테이블도 배치하고 각종 내가 원하는 장식물들을 배치하면 러프한 평면도가 완성된 겁니다. 전문업체처럼 잘 그리고 싶으시면 크몽이라는 재능거래 사이트에서 평면도 프리랜서에게 맡기십시오. 몇만 원만 드리면 프로급으로 그려줍니다. 앞에 말씀드린 사진과 도면을 들고 목수님과 전기기사님을 같이 만나십시오. 그러면 알아서 해줄 것은 해주시고 내가 해야 하는 것은 방법을 알려주실 겁니다. 처음이라도 하다 보면 방법을 알게 되고 요령이 생깁니다. 인테리어는 각각의 공사가 전문적이어서 어려운 것이지 인테리어 업체가 하는 일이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카페를 인부들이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해시키는 방법이 사진이 되었든 도면이 되었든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작업자가 내 말을 이해했으면 된 겁니다. 순서는 일반적인 인테리어 순서와 같습니다. 철거, 도면, 설비, 전기, 목공, 도장, 조명, 타일, 간판, 의탁자 순서대로 이렇게 10개의 공정입니다. 앞으로 순서대로 하나하나씩 짧고 굵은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팁! 반셀프 인테리어로 30에서 40%의 비용을 절감시키자. 반셀프는 재료비와 인건비 이 두 개의 관리이다. 자재는 가까운 자재상에서 구입하자. 기술자는 자재상을 통해 소개받자. 구글에서 내가 원하는 카페 이미지를 찾자. 가게 치수를 재고 손으로 배치도를 그리자. 순서는 앞으로의 덕분이네 영상을 참고하자. 어떠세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이 채널이 있는 이유는 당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덕분입니다.